우리 에스라 4장 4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에스라 4장 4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아멘. 오늘 우리가 스스로 어디에서 낭망하는지 아는 것은 은혜입니다. 우리의 삶이 절망하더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섭리와 의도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확신할 때 우리는 상황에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습니다. 포로로 살다가 고향으로 귀환한 공동체는 하나님의 집 성전을 다윗의 규례대로 재건합니다. 우리는 어제 본문 말미에서 그들이 성전 재건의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4장에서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등장합니다. 1절 2절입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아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누구일까요? 원래 그 땅에서 살고 있던 원주민 사마리아인들이겠죠. 그러나 그들의 계략도 스룹바벨과 예수아에 의해서 묵살당합니다. 그러자 그들이 본격적으로 성전 건축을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정도로 성전 건축을 방해했냐면 4절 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뇌물까지 줬다고 합니다. 그들의 방해로 인해서 지금은 고레스 왕 때부터 다리오 왕 즉위 때까지 성전 공사가 중단되었다가 다리오 왕 때 다시 재건됩니다. 이후에 아하수에로 왕 때도 그들과 같은 세력이 방해했었고 또 아닥사스다 왕 때도 그러했습니다. 그러니까 고레스부터 다리오 왕 사이사이에 있는 왕 때도 계속적으로 그런 세력들이 등장했다, 방해했다라는 말입니다. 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했다. 또 8절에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왕이 바뀔 때마다 계속적으로 방해했죠. 여기 방백 르훔과 심새가 등장하는데 그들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고발문까지 써서 방해 공작을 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방해 세력을 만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기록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분의 나라의 속성을 가르쳐 주시기 위한 장치입니다. 현재 이스라엘 공동체는 끝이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아직도 바사, 페르시아 왕의 속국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성전이 완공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부딪히는 저항이 있을 텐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어떻게 이루어 가실 건지 제대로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상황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그냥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동안 이스라엘 역사의 흥망성쇠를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신 하나님, 그분을 바라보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우주를 창조하시고 완성시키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발견하는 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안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긴긴 세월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가운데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당신 백성과 하신 약속을 성취하지 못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궁극적인 그분의 다스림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들의 역사 안에서 그들을 멸망시키시고 또 심판하시고 다시 구원하셔서 본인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분만이 이 역사를 주관하신 분이심을 확인시키시고 그분의 때에 반드시 당신의 나라를 완성하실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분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해야 합니다. 그분을 신앙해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이 역사를 온전히 회복시킬 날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어서 지어져 가야 합니다. 그분의 다스림 가운데 머물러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이 역사하신 일을 당신께서 이루십니다. 반드시 당신이 행하고자 하시는 작정하신 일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이것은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늘 우리는 우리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뜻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한 것은 우리의 삶을 어떠한 것으로도 진전시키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당신의 신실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만났느냐, 누구신지 아느냐, 그분의 뜻을 아느냐라고 물으면 많은 사람들은 기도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이렇게 들었다, 응답을 들었다 이야기합니다. 틀린 건 아니지만 맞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9절에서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요한일서 4장 20절에서 형제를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 지평에 서 있는 가르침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거기에 이 땅에 생명을 거는 사람, 삶으로 살아내는 사람이 하나님을 본 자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입니다. 이것이 성서가 말하는 신앙입니다. 이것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는 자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오늘 한날의 사건이나 일상을 통해서 그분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지만 하나님은 나의 일상을 넘어서 나의 전 존재를 가능하게 하시고 완성하는 분이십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온전히 믿게 된다면 우리의 삶이 절망적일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섭리와 의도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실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행하실 일에 시선을 둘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그것을 받아들이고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과 일치시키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임을 온전히 알아 삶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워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에스라 시대의 성전이 다시 세워지려 할 때에 대적들이 일어나 방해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이루려 할 때마다 보이지 않는 방해와 두려움이 다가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람의 손에 맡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 손에 우리의 사명을 맡깁니다. 주님, 거짓된 동맹을 분별하게 하시고 겉은 선해 보이나 속은 무너뜨리려는 세력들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명과 공동체의 비전을 굳게 세워 주님이 명하신 성전 재건의 일을 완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적의 방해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는 결코 멈추지 않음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앞서 행하시며 모든 두려움 대신 담대함과 분별의 지혜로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잡고 교회 위해서, 담임 목사님 위해서, 그리고 나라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크게 부르짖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